언제나 넘치면 그대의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그대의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위로가 언제나 넘치면,
위로가 언제나 넘치면 그대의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 두 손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복되고 은혜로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주일을 시작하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림절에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며 사모하는 마음이 항상 저희들 마음속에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와 가정을 잘 섬기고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복음 증거에 힘써 이웃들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나아올 수 있도록 앞장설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저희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시는 저희 담임 목사님 기억하시어 영육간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단 위에서 말씀 증거하실 때에 말씀을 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에 문이 활짝 열려 100배의 많은 결실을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봉사하는 우리 다윗성가대 위에도 함께하시어 아름답고 귀한 찬양으로 주님께 올려드릴 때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각 기관이 있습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봉사하시고 헌신하시는 모든 손길 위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도록 채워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아, 그래요? 자, 성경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말씀은 사장님이
예, 4장 1절에서 11절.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한 것을 그들이 너희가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몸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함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바다를 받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사를
같이 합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이 그리스도의 고난과 삶, 그리스도인의 고난과 삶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보통 사람의 시간, 우리가 지금 시간 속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2023년 오늘이 12월 3일. 그렇죠? 어제는 12월 2일, 내일은 12월 4일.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통 시간을 나누면 과거, 옛날에, 어제 12월 2일 그 전에, 그 옛날에 우리 성도님들 옛날에 예뻤던 처녀 시절, 그 옛날 옛날 그때 과거라고 하죠, 그거를. 그리고 또 이제 오늘 현재, 지금 오늘 예배당에 나와서 여러분들 함께하는 이 시간, 현재 시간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올 과거 시간, 여러분이 나중에 누구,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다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의 영원한 품에 들어가는 그런 과거, 나중에 할 그런 시간이 또 있어요. 예비 시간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미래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현재, 과거, 미래. 우리는 그렇게 삶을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여러분들 화려했던 생활 있죠? 아, 그때 처녀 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이 남자가 쫓아다니고 저 남자가 쫓아다니고 그런 시간. 그 시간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웃는 보니까 다 있으신 것 같아. 그런 때도 있었어요. 그런 때 또는 어떤 때 우리가 옛날에 보면 참 힘들었던 때도 있어요. 살다 보니까 그냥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과거에 보면 힘들고 어려운 때도 있었습니다. 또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현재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삶도, 현재의 삶도 우리가 때로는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은 아우 정말 힘들어, 내 육체는 다 무너지고 정말 너무 힘들어, 이렇게 지금 현재의 삶이 기쁜 삶도 있지만 또 힘들고 어려운 삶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미래는 아무도 몰라요. 내일 어느 때 언제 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를 뭐라고 하냐? 그리스도인들. 한번 해볼까요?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
영어로 얘기하면 크리스찬. 우리는 크리스찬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 우리는 내 미래에 대해서 다 확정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확정이 되어 있냐? 하나님의 품에 우리는 영원히 거할 수 있는 그런 미래가 예비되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우리가 가야 될 그런 집을 예비하러 미리 올라가셔가지고 우리의 예비한 집을 지금 예비하고 계셔서 하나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그 예수님의 품에 영원히 살아가는 그런 기쁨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미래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내가 믿음이 좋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셔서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니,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구원을 얻게 되어 있어요.
아멘.
오늘 이 예배당에 나와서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지금 부르고 있어요? 안 부르고 있어요? 부르고 있어요. 오늘 지금도 찬양하셨잖아요. 그냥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사람들, 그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문을 열어놓으시고 하늘을 여시고 우리를 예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의 집을 다 거처를 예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믿는 저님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여러 가지 고난이 올 수 있어요. 아픔이 있어요. 그냥 질병이 찾아옵니다. 우리 자녀들이 때로는 잘못되기도 해요. 우리가 때로는 사고도 만나기도 하고 내 육신의 질병을 해서 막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고난 뒤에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서 영원히 삶을 살아가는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믿는 것이 누구냐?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난 죽으면 지옥에 가면 어떡해. 이게 아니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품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지금 복을 미리 다 예비해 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아버지 말씀 조금 드릴게요. 저희 아버지는 시골에서 그냥 농사를 짓는 분이셨어요. 옛날에 징용을 끌려가기도 해요. 징용. 징용 일제시 다 아시죠? 징용 끌려가셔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말씀하실 때 늘 징용 얘기를 많이 하시고 탄광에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일했던 이야기 이런 걸 많이 하시는데, 감사하게도 우리 아버지는 예수를 믿게 되셨고 예수를 믿으시면서 그 당시에는, 지금은 종을 아침 땡그랑땡그랑 종 쳤잖아요. 교회 종치는. 그래서 제 아버지는 새벽마다 교회 가셔가지고 새벽종을 치셨어요. 정확하게 시간을 보시고 가서. 그러면 새벽에 그 당시에 시계가 많이 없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종소리에 일어나가지고 새벽밥을 하는 거예요. 왜? 애들 통학해야 되니까. 그럼 통학 밥을 이렇게 치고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가 평생 종을 치셨는데, 그 아버지가 하루는 많이 편찮으셨어요.
많이 아프셨는데 제가 막내인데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누워 계시면서 아파하시면서 뭐라 하냐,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우리 아버지가 나이가 연세가 많으신데 저 나이에 왜 어머니를 찾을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도 나이를 먹고 보니까 이 어머니의 그 따뜻한 사랑, 그건 평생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80이 되든 90이 되든 어머니 사랑 잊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 어머니 사랑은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가만히 보면 그 어린아이를 엄마가 이렇게 품에 꼭 안아서 젖먹이는 그런 장면, 또는 그 어린아이를 품에 안고 이렇게 고이 잠자는 모습을 보면 세상에 표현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죠? 아, 세상에 지금 나이가 잔뜩 먹어서라도 정말 옛날 옛날 내가 어렸을 때 꼬맹이 있을 때 젖을 엄마 젖을 물고 있을 때 그 엄마 젖을 물고 이렇게 잠들었을 때 그 편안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표현할 수가 없어. 근심 걱정이 뭐가 있겠어요, 그 아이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하나님의 그 따뜻한 품에 마치 어머니가 그 아이를 품에 이렇게 안아있듯이 우리의 모든 우리 인생 지치고 힘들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친 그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면 영원히 그 따뜻한 하나님의 품에 영원히 저들 그 하나님의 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중요한 것은 남은 시간이잖아요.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시간까지 남은 시간이 있어요. 저는 몇 년을 살지 모르고 여기에 계신 성도 여러분들도 며칠을 살지 아니면 몇 달을 살지 아니면 몇 년을 또는 몇십 년을 살지 그는 아무도 몰라. 그러나 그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뜻은 뭔가 하면 바로 한번 해볼까요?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중요해요.
아멘.
아멘이시죠?
아멘.
참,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저는 장례식 가서도 이런 말씀을 자주 전해요. 뭔가 하면 형제들이 자매들이 있잖아요. 장례식에 가면은 그냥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쭉 이렇게 서 있어요. 이제 어머니 아버지 장례식에 가면 제가 꼭 이제 그 장례식 가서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어머니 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이 무엇일까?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럼 그 자녀들이 어머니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나에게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을 텐데 그건 뭔가 하면 거의 공통적으로 뭔가 하면 형제지간에 어떡하라고요? 우애 있게 지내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있는데 그냥 자녀들이 만나기만 하면 싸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부모 입장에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길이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은 우리가 육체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에요.
아멘.
악한 영들이 우리를 찾아와가지고, 야, 너 하나님 오늘 교회 가기 싫지? 그냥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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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워. 뭘 교회를 가고 그래, 힘든데 그냥 여기 더 누워. 이렇게 영적으로 우리가 마귀가 우리를 교회 못 가게 하고 하나님의 품에 못 들어가게 하려고 하는 것이 뭐냐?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아멘.
그걸 이겨야 돼요? 안 이겨야 돼요? 이겨야 됩니다.
이겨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품에 영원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기에는 뭐냐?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우리가 지나간 과거가 있어. 옛날에 힘들고 어려웠던 과거도 있고, 또 옛날에 진짜 처녀 때 너무 예뻤는데 그때 그 남자를 만났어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어요. 이 과거 얘기도 있는데, 그런데 지나간 과거 때문에 가슴 아파하지 말고, 아, 감사하다. 그래, 내가 오늘 이 남편 만나서 내가 지금 여기까지 살아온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지. 그래서 지나간 과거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아멘.
그냥 지나간 과거 때문에 그냥 그 우산장사, 그 얘기 있지 않습니까? 한 어머니의 우산장사, 그 집신장사 아들 둘이 있어가지고 그냥 비만 오면 집신장사 걱정하고, 또 해가 쨍쨍 나면 우산장사 걱정하고, 이런 맨날 걱정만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지나간 과거에 우리 자녀가, 우리 집신장사 아들이 그냥 해가 쨍쨍 나고, 아, 우리 집신장사 우리 아들 집신 많이 팔아서 좋겠네, 이렇게 기뻐해야지. 그냥 우산장사 그 아들만 생각하고 슬퍼하면 무슨 소용이냐. 맨날 슬퍼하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간 과거는 지나간 과거대로 그대로 묻어두고, 오늘 저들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지나간 것도 감사하고 옛날에 그 어렵고 힘든 과정도 다 하나님 이기게 하셨으니 너무너무 감사구나, 이렇게 감사가 넘치는 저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마지막까지 뜨겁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살면 얼마나 살겠어요? 한 100년 살 분 있어요? 여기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아요. 저도 앞으로 100년 살려면 굉장히 많이 살아야 돼. 그런데 100년을 살 분 아무도 없는데 우리가 주어진 시간은 저희는 알 수 없어. 하나님만 아시는 길이에요. 근데 이 나머지 시간을 어떻게 살까? 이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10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8절부터 볼까요? 8절부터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예, 우리가 나머지 시간은 뭐 어떻게 살아야 되냐? 사랑하며 살아야 돼. 왜 사랑해야 되냐? 그 사랑을 하게 되면 그냥 남들이 잘못된 거 이런 것들이 다 덮어져. 아이고 저런 새끼 왜 저렇게 살아? 이게 아니고 그 아들을, 그 딸을, 우리 교우들을, 우리 형제들을 사랑하게 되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렇지 그럴 수도 있어. 이렇게 사랑하게 되면 그 죄가 하나도 부끄럽지 않고 원망스럽지 않아. 아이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아들을 속썩여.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살아야지. 아이고 저런 새끼 그냥 보기만 하면 왼수덩어리야. 이러면 맨날 왼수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나머지 사랑은, 나머지 시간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더 사랑하고 많이 대접하고 열심히 봉사하자. 네, 어떻게 하자고요? 더 사랑하고 많이 대접하고 또 어떻게 하자고요? 많이 봉사하자고요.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손 이렇게 새끼손가락 걸어요. 많이 사랑합시다. 많이 대접합시다. 많이 봉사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